여러분, 저 청와대 주인이 태극기예요? 촛불 폭도들이에요? 지난 2년 동안 우리는 촛불 폭도들에게 청와대를 빼앗겼습니다. 저 청와대 안에는 대한민국의 대변자, 국민의 대변자가 아니고 김정은의 대변자가 지금 또아리를 털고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2년 동안 태극기 혁명을 통해서 우리는 2019년에 저 청와대를 탈환해야 됩니다. 여러분, 인류 역사에서 문재인, 임종석처럼 대한민국을 자기 조국을 배반하고 적국에 봉사한 이런 미친 망국노 반역자, 반란자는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2년 동안 내공을 키워서 태극기 혁명이 막바지를 향해 치닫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애국당 그리고 태극기 애국 세력들이 내년 2019년에는 저 청와대 벽에 걸린 촛불 폭도들의 대형 그림을 떼어내고 태극기 대형 그림으로 도배질하고 저 미국 대사관이 우리 한국 국민들을 생각하면 허무해지는 온 세계가 태극기 평화혁명 보고 박수치는 그런 한 해로 만들어갑시다. 지난 2년 동안 태극기 투쟁한 우리 태극기 애국 전사님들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